지구를 구성하는 바다, 산, 강, 광물, 공기, 구름 등 모든 물질들과 지구에 있는 식물, 물고기, 동물, 곤충, 새, 그리고 사람을 포함한 세상의 모든 생물은 현재까지 알려진 100여 가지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인체의 96.5%는 산소, 탄소, 수소, 질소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나머지 3.5%는 칼슘, 인, 마그네슘, 칼륨, 아연 등의 70여 가지 미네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체 내에 존재하는 미네랄은 영양 미네랄과 유해원소로 나뉩니다. 유해원소들은 대표적으로 수은과 카드뮴, 납, 비소 등의 중금속과 알루미늄 등의 경금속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유해원소들도 극소량이지만 몸속에 적정한 양이 필요하며 이를 초과하거나 다른 영양 미네랄이 부족할 경우에는 건강에 유해합니다. 영양 미네랄은 그 존재량에 따라 하루에 100mg 이상 필요로 하는 다량 미네랄과 하루에 100mg 이하를 필요로 하는 미량 미네랄로 나뉩니다. 우리의 몸은 생명과 건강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영양소의 공급이 필요합니다. 물론 적정한 양과 비율의 영양소가 공급되고 유지되어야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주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에너지를 만들고 세포를 구성하는 주요한 역할을 하고 그 양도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극소량으로 있어야 할 미네랄 영양소라도 모자라거나 균형이 깨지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인체는 30조가 넘는 세포들로 이루어진 조직과 그 조직으로 이루어진 각 기관들, 그 기관들이 각 장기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은 1초에 무려 500경 회의 화학 반응을 합니다. 즉 신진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영양소는 수분으로 온 몸의 세포들에 공급됩니다. 인체의 60에서 70%, 즉 3분의 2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수분 중 3분의 2는 세포 내액, 그리고 3분의 1을 세포 외액으로 나뉩니다. 즉 세포 내에 있는 물과 세포를 둘러싸고 영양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세포 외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 내액과 세포 외액은 끊임없이 이동하고 교류하며 균형을 이루려 합니다. 특히 산과 알칼리의 평형을 유지하려 하는데, 우리 인체의 적정 산도는 pH 7.35에서 7.45로 유지되어야 하며, 높거나 낮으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미네랄의 역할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미네랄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남녀에 따라 필수로 챙겨야 하는 종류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여성은 주로 피부나 노화 예방에 관련된 콜라겐을 합성하는 아연, 피부 재생에 좋은 스트론튬, 피부 수분 밸런스를 조절해주는 나트륨 등의 미네랄을 챙깁니다. 남성에게는 근육의 움직임에 관여하고 에너지 방출을 도와주는 마그네슘과 인, 근력과 지구력을 키워주는 칼슘과 크롬, 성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는 아연, 망간, 셀레늄이 신경 써서 챙겨야 할 7가지 미네랄로 꼽힙니다. 우리 몸에 미네랄 영양소가 부족하면 보이는 증상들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 의욕이 없고 매사가 부정적이며 우울증이 있다. 피부가 건조하고 기미, 주근깨, 여드름, 아토피가 있다. 피부 노화가 빠르며 남보다 나이가 더 들어 보인다. 안 먹어도 살이 찌고 잘 먹어도 양위거나 피로하다. 몸이 잘 붓고 생리가 불규칙적이다. 정력이 떨어진다. 근육통, 눈가 떨림, 쥐가 자주 난다. 무기력하다. 빈혈, 갑상선에 이상이 있습니다.